안녕하세요. 은평노인복지관 난타반 강사 김훈남입니다. 네, 눈만 뜨면은 요즘에는 코로나 얘기로다가 정신없죠. 그나마 여러분들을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해서 뵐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반갑고요. 자, 오랜만에 뵙죠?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난타로다가 코로나를 물리친다, 극복할 수 있다 라는 의미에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은 첫 수업인 만큼 자, 처음으로 참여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채 잡는 법이랑 준비하는 자세, 좌우세, 고갯짓, 굽신 오금질과 함께 한번 기본 동작 같이 따라 해볼게요. 자, 발 벌리기는 내 어깨 넓이와 같게 곧게, 엄지 앞코가 반듯하게 11자형. 자, 그리고 채가 준비되시면은 손등이 항상 천장을 향해서 들어주시면 돼요. 첫 번째 준비가 11자. 잡는 손가락 딱 두 손 엄지와 검지를 쥐어서 손가락은 살짝 감싸듯이 채를 이렇게 흔들어서 자연스럽게 힘을 다 빼야지만 채가 두들길 때에 자연스럽게 잘 튀어요. 그리고 11자. 자, 우리 복근이 있죠? 아래 복근. 복근에 딱 붙이지 말고 한 10cm 간격 더 띄워두기. 그리고 팔꿈치 양쪽 오른손 왼손 삼각형을 이루고 있죠. 기본 준비하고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악기를 칠 때에 박이 4박이죠. 4박. 그래서 넷, 하나, 둘, 셋, 넷. 그런 식으로 오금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대신 주의할 점, 오금질을 하되 이렇게 툭 튕긴다는 그런 의미는 아니고 내려갔다가 살짝 덜 핀 듯하게 다시 내려가요. 네, 덜 핀 듯하게. 그러면은 우리가 골반도 틀어진 것도 다시 돌아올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것도 예방해주고 몸도 곧게 예쁘게 S라인은 아니지만 더 와전되지 않게 잡아준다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몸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럼 한번 오늘은 첫 수업이니까 삼채 서두가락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서두가락 중에 1, 2, 3, 4, 5번, 5번까지 있는데요. 근데 이제 가락은 1, 2, 3, 4, 5, 6, 7, 8, 9번까지 있어요. 네, 그 중에 1번 세트를 1, 2, 3, 4를 먼저 해볼게요. 준비. 손을 쭉 곧게 뻗고, 자, 오른손은 2번이라고 합니다. 자, 왼손은 1번. 왜 왼손이 1번이고 오른손이 2번이냐? 자, 왼손이 아래에 있죠. 아래에 있지만 오른손은 정박, 왼손 1번은 약한 박. 그래서 살짝 건드려주고 가요. 들어볼게요. 두둥 소리가 났죠? 자, 오른손은 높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큰 소리가 나고 떨어지는 소리, 큰 소리가 나고, 왼손은 가깝게 낮게 있기 때문에 살짝 건드려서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합쳐서 두둥 이렇게 해서 시작해요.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3채 서두가락 1번, 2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여기까지가 1번, 2번입니다. 그럼 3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여기까지가 3번입니다. 그럼 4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여기까지가 4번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5번. 발을 이렇게 모아서 강하게 내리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마무리로 서두가락을 해보았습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1번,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1번, 2번. 그러면 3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넷. 여기까지가 3번입니다. 4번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네, 여기까지가 4번입니다. 자, 5번 마지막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이렇게 살짝 늘려서 마무리를 합니다. 자, 살짝 늘리는 이유는 다음 장단을 연결하기 위해서 살짝 늘려줍니다. 여기까지 삼채 서두가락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편안하게 앉아서 한번 해볼까요? 자, 밥상이나 집안에 뭐 테이블이든지 있으면은 한번 갖다가 앞에 놓고 앉아보시도록 할게요. 자, 손을 자연스럽게 들고 힘 다 빼셔요. 힘 빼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손바닥, 손끝으로 힘 빼셔야 돼요. 너무 힘을 이제 하시다 보면은 본인도 모르게 힘이 가해져서 세게 치는 경우가 있는데 살짝 힘을 빼시기 바랍니다. 뼈가 아파요. 조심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바닥, 굳이 뭐 테이블이나 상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바닥을 놓고도 바닥, 마룻바닥에 놓고 우리가 장단을 칠 수 있어요. 손장난으로. 자, 그러면 우리가 마룻바닥, 바닥에서 한번 손장난으로 해볼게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딱쿵. 네, 여기까지.
자, 어떠셨어요? 쉽지 않죠? 우리가 북을 놓고 그냥 채를 들고 그냥 신나게 막 두들기면서 흥을 돋구면서 그냥 스트레스를 확 풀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점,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세계적으로 이 질병 때문에 참 답답한 마음 심정으로 그나마 이렇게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을 생각해서 동영상으로나마 접할 수 있도록 해주신, 그래도 그나마 감사하죠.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음 2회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건강하게 계십시오.